안녕하십니까, 지케이패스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도윤입니다. 자, 오늘은 지케이패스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홀더분들 지금 지케이패스 차트 보시면서 이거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여기서 쭉 빠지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과 걱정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시장에서 이 구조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지금 지케이패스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빠져야 되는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은 흐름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싸움입니다. 세력의 움직임과 실시간 대응 전략 타점, 그리고 영상에서 공개되지 않은 히든코인 일정까지 함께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4215-2355 번호로 저한테 패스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당연히 없습니다. 저는 돈 받는 거 한 푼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로만 받겠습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이 쭉 잘 성장할 수 있게 마음 편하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집중해서 본격적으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홀더분들 지금 지케이패스가 윗꼬리 캔들을 만들긴 했지만 이게 단순한 고점 신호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현재 구간은 급등 이후에 정리 구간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흐름 자체는 아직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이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실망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아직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어디에서 매수를 하는 게 유리한지, 그리고 우리가 매도를 할 때는 어디에서 제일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특히 어제 그 전날 급등 구간에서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우리 지케이패스 홀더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코인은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필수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이죠. 자, 일봉으로 차트를 조금 넓게 펼쳐볼게요. 제가 방금 뭐라고 했었죠? 코인의 가격을 상승하려면? 맞아요. 반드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2월 초 구간에서 거래량이 비정상적으로 크게 터진 캔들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게 그냥 흔한 거래량이 아니라 가격을 한 번에 눌러버리면서 터진 거래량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구간에서 공포 심리가 극대화되면서 던지는 물량과 그 물량을 받아가는 매수세가 동시에 몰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유동성이 대량으로 교환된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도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 지케이패스에서 터졌던 이 거래량, 이건 단순한 소모성 거래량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하락을 이용해서 물량을 흡수하는 흔적, 즉 매집이 진행됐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세력은 가격을 올리기 전에 반드시 먼저 가격을 흔들고 그 다음에 공포를 만들고 그 다음에 거래량으로 물량을 모으기 때문입니다. 거래량 없이 가격만 올리면은 위에서 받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케이패스 홀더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도 어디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와야 진짜 상승이 시작되는지 그 핵심 가격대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제 어렵게 설명 안 하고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들어오면 차트에서 뭐가 만들어진다? 네, 바로 매물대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최근 가격이 가장 오래 머물렀던 구간, 그리고 거래량이 반복적으로 찍힌 구간이 있습니다. 그 가격대가 어디냐면 140원에서 150원 사이예요. 현재 가격이 143원인데 바로 이 자리가 지금 가장 중요한 매물대의 중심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핵심 포인트, 이 매물대는 단순한 저항선이 아니라 세력이 물량을 정리할 수도 있고 반대로 다시 한번 눌러서 추가로 모을 수도 있는 결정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140원에서 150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을 버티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이거는 횡보가 아니라 상방으로 에너지를 축적하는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아니면 반대로 이 구간을 거래량 없이 이탈한다면 그 아래에 120원대 초중반, 즉 이번에 거래량이 가장 크게 터졌던 구간을 다시 테스트하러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에서는 무조건 감정이 아니라 거래량을 기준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홀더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 자, 그래서 위로 가면 어디까지 보냐? 자, 과거 차트를 보시면 위쪽으로 비교적 매물 부담이 적은 구간이 180원에서 200원 전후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거래량 공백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한번 탄력이 붙으면은 가격이 생각보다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물론 그 전에 단기 매도 타이밍이 나오면은 저는 미리 무조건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케이패스 홀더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미리 꼭 구독자가 되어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010-4215-2355입니다. 저한테 패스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실시간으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같이 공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같이 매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패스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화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도 저랑 꼭 한 번씩 약속해 주시고요. 우리 모두 상승을 원하지 않습니까? 자, 댓글로도 한 번씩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